히든 종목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달에 골든크로스 나오고 난 다음에 상승 나왔죠? 21선에서 5일선으로 지지라인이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3월 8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화면 보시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오늘은 5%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데, 날짜를 보게 되면은 2월 23일부터, 그러니까 한국가스공사가 가지고 있는 주가에 대한 퍼포먼스 대비하게 되면은 상당히 뭐 큰 폭의 상승이 나왔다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유가 상승 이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현상이 좀 나왔는데, 지금 국제유가가 장중이긴 하지만은 배럴당 130달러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브렌트유가 139달러까지 올라갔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급등이 나온, 장중에 급등이 나온 이유는 아시겠지만은 미국이 러시아산 석유 금지, 석유 수입 금지 방안을 현재 검토를 하고 있다. 요 얘기, 그리고 이란 핵협상 지연 소식, 주는 러시아고 부는 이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로 인해 가지고 제가 볼 때는 투기적 포지션 영향도 상당히 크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러시아 사태로 인해 가지고 유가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JP모간이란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이런 투자은행들이 유가에 대해서 185달러 그리고 200달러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아무래도 러시아 사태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런 전망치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최근에 원자재 가격이 계속 상승하다 보니까 유가까지 뭐 급등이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전망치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185달러, 200달러가 갈지 모르겠는데 요건 좀 오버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가장 현실적인 수치는 모건 스탠리가 최근에 100달러에서 110달러로 지금 상향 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의 130달러 그리고 185달러 이런 것들은 투기적인 포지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평균적으로 아마 연말까지 저 개인적으로는 100달러 전후 아마 유가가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모건 스탠리의 전망치가 상당히 좀 신빙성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한국가스공사가 그 유가가 1달러가 올라가게 되면은 한국가스공사 이익은 뭐 70억 늘어난다. 그래서 요런 논리를 인해 가지고 최근 한국가스공사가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유가고 가스공사는 가스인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 정부가 정한 가스 가격 결정 큰 원칙은 원료비, 적정원가, 적정 투자 보수입니다. 근데 이 원료비가 두바이유 가격과 밀접하게 움직임을 보인다. 요 이유 때문입니다. 요 이유 때문에 한국가스공사도 같이 동반적으로 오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이런 지금 보여드린 뉴스처럼 이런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 뭐 도시가스 관련주도 급등을 하고 원유 관련된 종목이라 봐야 되겠죠. 유가 관련된 종목들도 급등을 하고 지금 한국가스공사도 동반적으로 이렇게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JP모간이란지 BOA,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제시하고 있는 200달러는 최근에 유연탄 가격이 작년에 82달러인가? 그런데 지금 230달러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례를 보게 되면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연말까지 평균적인 어떤 유가 전망치를 보게 되면은 200달러는 솔직히 일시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100달러나 110달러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100달러를 전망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를 꺾기 위해서는 대규모 공급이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러시아를 제외를 하고는 이렇게 공급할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미국도 지금 아시겠지만 신재생 에너지 이래가지고 셰일가스 인프라와 LNG 인프라가 제대로 활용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12월 달부터 미국산 LNG가 유럽에 들어가곤 있어요. 그러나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한국가스공사도 뭐 최근에 급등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런 급등 현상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단기적인 현상이다. 언제 꺾이더라도 이상하지 않다 라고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이 오늘 2.9%가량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최근에 그 사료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급등을 했죠. 어저께 효성 OMB 상한가 났죠. 그래서 곡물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제 생산량을 늘려야 되겠죠. 그럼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비료라든지 사료 사용량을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위 말하는 유기질 비료 같은 경우에는 곡물의 질이라 될까요? 이걸 향상시키는 거고, 지금 곡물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동물용 사료 가격도 아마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동물용 사료 가격, 사료와 관련된 종목, 그리고 이제 돈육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지난주 강세 보이긴 했지만 수산물 관련주들, 육계 관련주들 아마 봐야 될 거예요. 아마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지금 이런 현상이라면은. 그래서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은 이 동물용 사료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2월 달에 골든크로스 나오고 난 다음에 상승 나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2월 달에 골든크로스가 났어요. 골든크로스가 나고 현재 21선에서 5일선으로 지지라인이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골든크로스 21선 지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최근 3거래를 보게 되면은 5일선으로, 21선에서 5일선으로 지지라인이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이 동물용 사료 가격에 대한 얘기 나오게 되면은 아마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보시라는 차원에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현재 1차 분기점까지 가격이 일단 터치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은 일단 한 22,000원 정도까지 봐도 될 것 같아요. 22,000원까지. 그래서 1차 분기점 터치가 됐고 돌파가 되면은 목표가는 22,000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쨌든 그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사료란지 비료에 대한 어떤 순환매, 새로운 수혜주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